가장 먼저 203쪽의 문제 8번을 한번 볼게요. 여기 지금 여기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설명을 하나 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부채꼴의 호의 길이, 부채꼴의 넓이, 그 다음에 원의 넓이, 원의 둘레의 길이, 원주의 길이, 한마디로 이렇게 구하는 공식을 우리가 파이나 r, 반지름을 r이라고 하고 원주를 파이로 해가지고 구했었어요. 그 내용 한 번만 더 여기에다가 해볼게요. 원의 넓이가 파이 r 제곱, 이게 원의 넓이였고, 원, 이쪽이 넓이, 그 다음에 둘레, 원의 둘레 2파이 r. 여기서 이제 일부만 구하고 싶어. 우리는 x, 전체 360분의 x만 구하고 싶어. 부채꼴 구할 때는 파이 r의 제곱, 이건 원의 전체의 넓이였고, 이것 중 360 중에 x만 구하고 싶어. 그 다음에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x만 구하고 싶어. 이게 부채꼴의 넓이를 말했고, 이게 부채꼴의 호의 길이, 요거 길이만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 8번의 새로운 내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건 추가로 그냥 여러분이 뭔가 비장의 무기, 이렇게 비장의 무기로 하나 쓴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이템 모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문제 8번에 다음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있는데요. 1번에 보면 호의 길이가 이렇게 3파이라고 나와 있고 반지름이 9하고 나와 있는데 중심각은 몰라요. 그렇죠. 근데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면 이렇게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면 이렇게 x 각도를 알아야 해요. 지금 반지름은 r은 9로 알고 있으니까 넓이만, 아니 그 중심각만 구하면 되잖아요. 중심각을 알아야 되는데 중심각을 지금 모르고 있죠. 자, 그래서 여기 중심각을 x라고 할게요, 선생님이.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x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3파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x도 이렇게 구하면 이게 3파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2파이 곱하기 r이 9예요. 곱하기 360분의 x는 너도 몰라 나도 몰라. 그리고 3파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파이 파이 약분되고 9, 1은 9, 9, 40, 1은 2, 20. 그래서 약분해서 얘들은 다 날아갔고 여기 20만 남았고요. 20분의 x는 3 이렇게 나오니까 x를 구하기 위해서는 양변에 20을 곱하니까 x는 60도 하고 나오죠. 그럼 x가 각도가 60도야.
라고 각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는 x를 구하기 위한 노력이었고요. 두 번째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부채꼴 넓이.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느냐? 파이 r의 제곱에 나는 360분의 x 각도만 궁금해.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360분의 각도가 60도야 라고 해서 6, 1은 6, 6, 6에 36, 0, 0 약분하고요. 10, 10 약분했어요. 그 다음에 3, 2, 6, 3, 3, 9. 그러면 2분의 9, 3, 27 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one step, two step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x 각도 구하고 이거 넓이를 구했어요. 근데 우리 이렇게 하지 않고 한번 봐볼게요. 아까 부채꼴의 넓이는요. 부채꼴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360분의 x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하면 L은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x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S는 이거는 다시 선생님이 요런 모양이 좀 보이게 쓰고 싶어요. 왜냐면 여기 봐보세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좀 비스꼬리 무리하게 생겼지만 이건 제곱이고 여기는 이거 곱해져 있어요. 그쵸? 그래서 얘를 파이 치고 2를 붙여줄 거예요. 그러면 2파이 r 보이는 것처럼 쓰고 곱하기 r이 여긴 하나가 더 있죠. 그러니까 거듭제곱으로 이렇게 나타내주고 곱하기 360분의 x. 자, 이렇게 쓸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s는 이렇게 썼는데 선생님이 쓸데없이 2를 곱해줬잖아요. 그래서 여기 2분의 1을 나누어주면 다시 이렇게 2분의 1을 곱해주면 이렇게 약분돼서 위에 것이랑 아래 것이 같은 것이 맞죠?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러면 2파이 r 360분의 x 요것을 데리고 오면 그게 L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L이야 라고 하고 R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쓸 수가 있죠. 다시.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하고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어떤 관계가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RL이다. 자, 즉 부채꼴의 이 넓이를 구하려고 했더니 여기 반지름이 R이라고 하고 여기 호의 길이가 L이라고 했을 때 이 넓이는 이거하고 이거 두 개를 곱하고 절반으로 나눈 거랑 같더라 라는 이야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이 내용 선생님이 교과서에 다시 한번 정리할 거예요. 그거는 구글 클래스의 이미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나왔는지 아셨으면 여러분 쉽게 기억하셔도 돼요. 쉽게 기억하셔도 돼요. 쉽게 기억하셔도 됩니다. 어떻게 기억하느냐? 쉽게 기억하는 기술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거를 삼각형 모양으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죠. 그것처럼 이것도 이 호의 길이 곱하기 이 높이. 높이가 여기서는 이게 반지름이니까 R이 되겠죠. 그래서 L 곱하기 R 곱하기 2분의 1을 하면 이 삼각형인 척 하고 있는 부채꼴의 넓이가 구해진다 라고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기술력을 써가지고 2번 한번 풀어볼게요. 2번도 원래 반지름이 나와 있고 호의 길이가 나와 있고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호의 길이를 이용해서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를 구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공식을 알고 있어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하고 이 넓이하고 관계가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넓이는 뭐라고 그랬냐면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이렇게 구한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8파이 호의 길이. 그래서 1은 2, 2, 4, 8, 20파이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용하는 204쪽의 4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부채꼴의 넓이가 81일 때 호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자, 부채꼴의 넓이가 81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냐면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이렇게 구한다고 했어요. 그럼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할게요. L 이렇게 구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목표는 누구냐면 L을 구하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정리를 하면 81은 2분의 9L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우리는 누굴 구하고 싶다? L을 구하고 싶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좌변하고 우변하고 어차피 같다고 했으니까 뒤집어서 같다고 할게요. 보기 쉽게 이렇게 써도 상관없겠죠. 자, 여기에서 양변에 9분의 1을 곱해줘야지 9분의 1을 곱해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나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L은 9, 1은 9, 9, 9, 81, 18. 그래서 L의 길이는 18이 된다라는 거예요. 패스. 205쪽에 7번 문제 풀겠습니다.
따라 방학 생활기록 계획표 여러분 이거 만들어 보셨죠? 초등 때. 자, 일부가 찢어진 이 계획표에서 아침과 책 읽기를 나타내는 중심각의 크기가 아침 15도, 책 읽기 45도일 때 책 읽기가 끝나는 시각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예요. 자, 여기 지금 여기 여러분의 추억의 생활기록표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찢어 먹었대요. 자, 이랬을 때 책 읽기가 언제 끝나냐? 아침 이거 1시간은 15도야 라고 했어요. 자, 근데 여기는 여러분 여기는 45도래요. 자, 그럼 여러분 1시간이 아침, 그 다음에 책 읽기 이렇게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아침이 15도래요. 그 다음에 책 읽기는 45도래요. 근데 아침이 1시간이래요. 그럼 책 읽기는 몇 시간일까요? 자, 여기 3배죠. 1시간에 15도니까 이건 3시간에 45도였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선생님이 세모라고 하면 다시 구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15대 15도가 1시간이야. 그런데 45도는 몇 시간이니? 세모. 자, 그러면 이거 내항의 곱은 45는 15 곱하기 세모기 때문에 자, 세모는 3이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3시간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 책 읽기가 3시간인, 책 읽기는 3시간 동안 했대요. 근데 책 읽기 시작하는 시간이 7시잖아요. 19시니까. 그러니까 플러스 3시간 하면 몇 시간이죠? 자, 10시에 끝났겠죠. 밤 10시라고 써도 되고 또는 22시 라고 써도 되겠죠. 205쪽 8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의 반원 O에서 AD하고 OC가 평행일 때 BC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BC 여기의 길이를 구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의 길이를 구하려면 이 중심각을 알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중심각의 크기를 모르기 때문에 선생님 보조선 하나 그어볼게요. 자, 이렇게 엇갈리는 각으로 보조선을 하나 그었을 때 어떤 각이 나타나느냐 하면 이 10호에 대한 여기 중심각이 드러나는 효과가 나오죠. 자, 그럼 여기에서 볼게요. 삼각형 AOD는 보면요. 삼각형 AOD는 이등변 삼각형이죠.
왜냐면 반지름으로 이거 길이하고 이거 길이가 같으니까. 그래서 여기가 40도가 되죠. 그러면 여기가 80도니까 여기는 100도가 되겠죠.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180도니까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40도고 얘하고 얘가 AD가 평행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억각이라고 해서 여기 각의 크기가 40도가 되죠. 그거 한번 적어볼게요. 2번 억각으로 인해서 각 ADO하고 각 COD 이게 몇 도다? 40도다. 맞죠? 그래서 세 번째 여기 보면 100도, 40도 그러니까 X가 몇 도겠어요? X는 180도에서 100도를 빼버리고 40도를 빼버리면 40도가 나오겠죠. 180도에서 100도 빼버리고 40도 빼버리면 이 X는 40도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럼 중심각의 크기를 알았습니다. 그리고 BC의 길이를 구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이 중심각의 크기하고 호의 길이는 비례하기 때문에 여기 AOD의 부채꼴하고 COB의 부채꼴을 이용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비례식을 세우면 중심각이 100도일 때 10cm야. 근데 X가 40도였죠? 40도일 때는 BC의 호의 길이가 얼마니? 라고 식을 세우면 되겠죠? 그래서 얼마다? 지금 이렇게 10분의 1배로 되고 있죠? 그러면 10분의 1로 하면 BC의 길이는 C의 길이는 4cm 다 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